임대인분들이 공산주의다, 이번 정부가 임대차 3법을 도입하다니 이 나쁜 놈들 막 이런 얘기를 해요.
네.
그래서 지금 뭐 언론에서는 전월세 대란이다 뭐 이런 표현까지 쓰고 있는데, 자, 빠르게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네.
임대차 3법이 상임위원회를 모두 통과했습니다. 이제 본회의도 뭐 어렵지 않게 통과할 걸로 보이는데요. 이 와중에 언론에서는 계속 우려를 쏟아내고 있죠. 이제 전월세 가격이 폭등할 거다, 이런 우려를 하고 있는데, 먼저 임대차 3법이 뭔지, 그리고 왜 전월세 가격이 오른다고 보고 있는지 그걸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.
네. 일단 3법에는 전월세 신고제가 있고요. 또 계약갱신 청구권이 있고 또 전월세 상한제가 있습니다.
음,
신고제라고 보면은 과거에 금융실명제 아시죠?
아, 네네.
예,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전월세 계약하고 나서 뭐 일정의 내용에 맞춰서 신고를 한다라고.
얼마에 계약을 했는지.
그렇죠. 예. 계약갱신 청구권 같은 경우는 지금 2년으로 지금 전세 계약이 끝나고 나잖아요. 그러면은 그 기간을 한 번 더 연장을 해서 총 4년이라는 기간 동안 전셋집에 살 수 있는 거죠.
음,
그러니까 2년 단위라고 보시면 되고요. 마지막으로 전월세 상한제가 있는데요. 이것은 그 상한선을 정해 놓는 거죠.
그죠.
5%라는.
왜 임대료가 폭등할 거라는 우려가 나오는 걸까요?
시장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법이 도입되면은 굉장히 방어를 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처음에 어떻게 가격을 정해 놓냐에 따라서 이 5% 금액은 완전히 다른 거잖아요.
그렇죠. 지금 1억 받아놓냐, 2억 받아놓냐에 따라서 나중에 금액이 엄청 큰 차이가 나는, 그렇죠.
차이가 많이 나죠.
거의 뭐 복리 같은 개념이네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첫 계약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할 수밖에 없고, 그래서 그 계약을 조금이라도 본인들에게 유리하게 하려고 한다면은 임대료를 올릴 수밖에 없는 거죠.
음, 그렇죠. 그래서 지금 뭐 언론에서는 전월세 대란이다, 뭐 이런 표현까지 쓰고 있는데,
네. 저는 필요하다라고는 봅니다. 예, 3법이 필요하다라고 봅니다.
뭐 이 3법 전부 다 필요. 음,
근데 조금 아쉬운 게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도입, 최근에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막 그냥 어떤 논의도 없이 너무 후다닥 돼버렸잖아요.
네. 아, 그렇죠. 그렇죠.
그런 게 조금 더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. 지금까지 부동산 대책이 많이 나왔는데 항상 지적받는 게 조금 더 세밀하게 검토를 안 했다라는 거잖아요.
아, 그렇죠.
또 두 번째 아쉬운 건 뭐냐면은 한쪽으로 너무 기울어진 그런 정책은 좋지 않다라고 보여져요.
아,
민간 쪽에도 일정한 이런 임대인들에게도 인센티브가 어느 정도 있었다라면, 물론 우리가 계속 지적을 했던 그 주택임대 사업자의 과도한 인센티브는 조금 부담스러운, 시장에서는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유인책이 이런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유인책이 나온 상태에서 3법까지도 한다면은 굉장히 좋은 호응을 받았을 것 같아요.
음, 말씀하신 것 중에서 저도 공감이 되는 게 이게 주거 문제가 결국에는 계층 간 갈등으로 계속 번지고 있단 말이에요.
그렇죠.
최근에는 진짜 갈등이 좀 극심하잖아요. 한쪽에서는 뭐 세입자의 권리를 보호해달라 이렇게 시위를 하고 계시고, 한쪽에서는 또 임대인의 권리를 보호해야 된다라고 시위를 하시고, 이런 갈등이 점점 좀 뭔가 이렇게 사회적 합의 과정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, 이 점에 대해서는 저도 상당히 공감을 하고요.
예.
저는 아쉬운 게 조금 다른 포인트예요.
아, 그래요?
좀 다른 포인트가 이 4년이 너무 아쉽다.
더.
저는 더
박주민 의원이 예전에 했던 그런 거.
박주민 의원은 무제한이었죠.
<laughs> 네.
이거는 무제한은 어떻게 보면은 독일식을 따른 것 같아요.
네.
굳이 임차인을 내쫓을 명분이 없으면은 계속 임차인에게서 살 수 있게끔 하는 뭐 그런 방안인데, 4년은 생각보다 너무 짧지 않나라는 저는 개인적인 아쉬움이 들고요.
네.
뭐 3 플러스 3 해서 총 6년을 하는 안도 있었는데 4년은 임대인한테 많이 양보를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지금 그 4년 이상으로 6년, 8년을 한다면은 앞에 있는 사람들이 이사를 안 가면은 주거 이전하는 게 굉장히 제약이 생길 거예요.
뭐 사실 이 이슈는 사실관계 뭐 이런 걸 따지는 것보다도 어떻게 보면 이 이슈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의 문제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 예.
어떻게 생각하느냐를 좀.
경제학하고는, 예, 좀 사회학에 좀 더 가까운 듯한 뭐, 예.
그렇죠. 이거는 뭐 본인의 성향에 따라 다 좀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고, 한 2013년부터 서울 전세값 상승률을 이제 다 구해봤어요.
네.
그러니까 연 5%를 넘었었던 때가 2013년, 14년, 15년, 17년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, 시황에 따라서 너무 널뛰기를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한 5% 정도로 안정화시키는 거는 좀 필요한 작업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, 이게 평균이어서 그렇지만 단지에 따라서는 막 한 뭐 1, 2년에 막 억 단위로 오르는 경우가 있잖아요.
네.
이거는 혹시 5%를 훨씬 초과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효과가 있을 거다.
네. 네.
좀, 주거 안정에 상당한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고 좀 필요한 조치였다고 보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그런 거죠. 전세값 상승률을 억제하면 억제할수록 아마 매매가 상승률도 다소 억제될 거라고 봐요.
네.
왜냐하면은 이 전세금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다 재투자를 위한 금액으로 쓰이기 때문에 이 전세값을 어느 정도 제한을 둔다면 뭐 매매 가격 안정화에도 도움이 되지 않겠냐. 저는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저도 5%라면은 시장에서 합리적인 그 인상 퍼센트 정도로 저는 봐요. 근데 문제는 제가 계속 지적을 하지만 이 5% 안에서 그 집주인들한테도 어느 정도 혜택이 있어야 되는데 이 3법 안에 이러다가 나중에는 임대차 3법에 임대인 3법 이런 거 도입될까 봐 저는 <laughs> 밸런스 정도는 좀 필요하다.
5%는 저는 너무 너무 많이 줬다. 전 이것보다 더 제한할 필요는 있다고 본다.
음.
근데 딱 정해놓는 게 아니라 뭐 물가 연동제라든지 아니면 뭐 그 지역에 뭐 주거 뭐 그런 지수가 있다면 뭐 주거 임대료 적정 임대료 관련 지수가 있다면 그거에 연동한 뭐 임대료라든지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나. 물론 임대인 입장에서는 싫은 일이죠. 임대인분들이 공산주의다, 이번 정부가 임대차 3법을 도입하다니 이 나쁜 놈들 막 이런 얘기를 해요.
네.
좀 어떻게 보세요?
네.
<laughs> 임대차 3법이 공산주의 법률이다? 뭐 이런 얘기는.
아, 조금 저는 그것까지는 너무 너무 나간 것 같아가지고 뭐 그거에 대해서는 별로 지적하고 <laughs> 싶지 않은, 정치적인 거는 뭐.
<laughs> 그래요? 아, 그래요? 뭐 저는 뭐 공산주의다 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사실 그렇지 않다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, 저도 조사를 했어요.
음, 음,
조사해 보니까 뭐 미국에도 뭐 워싱턴이나 캘리포니아나 이런 10개 주 정도에서 임대료 상한제를 이미 시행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 무슨 공산주의라서 하는 게 아니고 시장주의에서도 필요하면 하는 일들이다라는 거를 좀 뭐 납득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.
네.
그리고 작년 기준으로 이제 미국 전역에 평균 임대료가 1,400달러 정도 된대요. 그게 지난달 기준으로 서울이 117만 원이에요. 근데 뉴욕에 있는 사람들과 우리의 어떤 소득 간의 또 격차를 생각해 보면 우리의 임대료로 지출하는 이 금액들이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니다. 정부의 잘못이라면 저는 이런 임대차 3법 이런 게 다 뭐 훌륭하고 그리고 뭐 잘못 아쉬운 부분 더 좀 나갔으면 하는 부분도 있다고 보지만, 아쉬운 부분은 이런 얘기들을 충분히 공론화하지 않은 채 법을 처리하는 건 잘못된 일이다.
무슨 일이 생기면은 그거 밀어붙인 쪽에서 욕 많이 먹을 겁니다.
아, 그러니까요.
네,
이게 뭐 지금 시급한 일이긴 하지만 좀 진작에 많은 좀 국민 여론을 수렴하고 뭐 그런 기회가 좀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네, 아, 네, 네,
일단은 뭐 그렇습니다.
네,
뭐 임대차 3법 관련해서는 또 여기까지 빠르게 다뤄봤는데요.
네.
저희가 이제 앞으로도 뭐 만약에 뭐 저희가 다뤄주셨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은 언제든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댓글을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. 저희가 뭐 시청층을 보니까 40대 이상이 100%입니다.
어,
40대 이상. 근데 남녀 이제 비율이 비슷해요.
임대인들이 많겠는데요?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네.
뭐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저희는 뭐 일단 여러 의견을 다루는 채널이기 때문에 뭐 좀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마음에 안 든다고 댓글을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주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